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안녕하세요, 홍편입니다.
안녕하세요, 훈혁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아니, 홍 편집장님 그, 그, 정리하실 때 손바닥을
영국식입니다.
영국식이에요.
영국식.
예.
네.
아, 이게
음,
이거는 저는 두, 두 개로 하는 건 홍콩식.
영국식이구나. 아, 이거 게임에서 많이 봤는데.
네.
<laughs>
아, 아, 프로젝트 A.
프로젝트 A에서 성룡이 많이 하죠.
아,
난 그냥 박찬준 버전으로 했어.
예.
아, 네.
저도 박찬준.
알카이다 버전 아니야. 이거 알카이다 버전?
저도 박찬준
어, 물타기 하지 마세요. <laughs>
이형님 버전으로 했어요.
아이고.
자, 오늘은 이제 이번 시간은 이제 제가 책을 이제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 오,
그렇습니다.
Twilight.
보통은 제가 이제 이런 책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라고 이제 보통 많이 소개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은 자랑하려고 가져왔습니다.
음.
음,
이 책은 여러분이 손에 넣고 싶어도 손에 넣을 수가 없는 책이거든요.
왜 그렇죠?
왜냐면 이게 보시면 아이에스비엔이 없어요. 아이에스비엔이 없던 얘기는 뭐냐면은 서 아이에스비엔 바코드랑 이제 숫자가 있는 거였는데,
아이에스디, 디엔인가요? 비엔. 아,
근데
도서 고유 번호.
네.
저희가 그럼 볼 수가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구경만 하시라. 네.
음.
사, 사,
구경하시라고 쓰고 밑에 자랑하겠다라고 예.
아, 그죠. 네.
야, 이거 듣는 사람을 많이 약오르겠는데요.
부럽, 부럽지라고.
아니, 근데 인생이란 게 모든 걸 다 손에 넣고 시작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다 약 올리진 않잖아요.
아니, 저는 약 올리는 느낌으로 안 들었어요.
아, 야구. <laughs>
아니, 듣는 사람이 그렇다.
아, 듣는
저희는
아, 그리고 방송을 끝까지 들으시면 제가 이 책에 나오는 내용들을 볼 수 있는 장소를 알려드릴게요.
사람이.
제가 또 그렇게 매정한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네.
음.
아니, 매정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이
네.
맞는데요.
책의 내용을 들으면, 어, 우리 구한말의 슬픔도 느껴져요.
아, 네네네. 네.
네.
책을, 이게 표지가 보이겠죠? 이게 위에 영어라서 그냥 영어, 영어인데.
야, 근데 이게 저는 공책인 줄 알았는데 예쁜 공책 얇아서.
아, 네. 되게 얇죠? 아, 이게 뭐냐면은 동인지라고 많이 부르는 책이에요.
어?
그러니까 정식, 네, 정, 정식으로 아이에스비엔에서 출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그 취미를 가진 사람들이 이제 그 책을 이제 책처럼 만들어서 이런 뭐 판매 회장이라든지 이제 서코라고 부르나요?
동인지.
이런 데서 판매하고, 이거는 이제 통신 판매를 했던 거죠. 일종의 자기 블로그에서.
음흠.
근데 거의 몇백 권이 순식간에 나가서 저도 사실은 끝에서 세 번째인가 네 번째 댓글 달아서 책을 구했어요.
음.
아니,
네.
아, 잘못하면 못 구할 뻔했네.
어, 네네네네.
아니 그러면 이게 약간 뭐 독립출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렇죠.
네네.
아니, 제가 그 경제방송을 옛날에 했었는데, 한 육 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전문가들이 쓰는 그 비법 서적 같은 게 있어요.
네. 네. 그쵸. 네네네.
그거는 자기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출판을 해서, 예.
해서 부르는 게 값이에요. 네.
아, 요건 얼마였습니까?
요거는 가격이 만 몇천
솔직하게.
근데,
원이었었는데, 이제 말씀드린 못 구하니까 제가 만약에 이거 십만 원 이랬는데 이 책을 구하고 싶은 사람이면 당연히 십만 원 주고 사야죠.
음,
네.
에이,
이, 이분, 블랙캣, 이분, 그럼,
네. 네, 네. 네. 유명한 여자, 예,
유명하죠?
어,
여성분이고, 저는 사실은 요 옆에 계신 분, 우용곡이라는 분이 있는데, 요 분은 나이가 좀 어리신 분인데, 이제,
음,
남자.
네, 남자분이 이제, 이제 역사, 그다음에 예, 그렇죠.
본명인가요? 음.
역사 뭐 이쪽에 굉장히 조예가 깊은 분이라 행사장이나 세미나장에서 굉장히 많이 마주쳤어요.
음.
전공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구나.
그래서 사실은 요 두 명이 이제 손을 잡고 책을 만든다고 했을 때 기다리고 있었죠.
음흠.
네.
근데 이렇게 인기가 좋은 책인데 이거를 왜 이렇게만 제공을
자,
우리끼리 있는 거죠.
할까요?
네, 우리끼리만.
그러니까 딱,
아, 근데 많은 사람들이 보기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좀 아쉬웠던 게 만약에 플래툰을 알았다면 이분들이 플래툰이랑 뭔가 이제 손을 잡고 했을 텐데 사실은 거기까지 생각 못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 좋은 것 같은데. 플래툰에 이런 것도.
그게 딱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플래툰의 영향을 되게 많은 티, 많이 받은 티가 나요.
구한말 스페셜.
네. 플래툰의 영향을 마, 많이, 많이 받은 티. 그러니까 이제 여성, 그 다음에 이제 약간 그 명확한 일러스트라는
음.
여성, 여성.
느낌이. 네. 아, 그렇죠. 네.
그거는 저기 본지의 이준규 기자님의 아주 참
자, 그럼
그런,
이십 년의 노력, 이십오 년의
본격적으로, 어,
네네네네.
노력이.
본격적으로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어, 다뤄보도록 하죠.
요, 여기 옆에 보시면 나와 있듯이 개항기 조선군사 복식 일러스트 북이라고 돼 있는데 이제 한말이라고 많이 부르잖아요.
음.
대한제국 한말이라는 게 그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이제 비극으로 끝났던 일제강점기란 비극으로 끝났기 때문에 그다지 좋아하지 않고 뭐 방송 뭐 그다음에 드라마, 영화 다 안 다뤘다가 최근에 뭐 밀정이라든지 암살, 그다음에 이제 뭐 드라마 뭐 미스터 션샤인 같은 예, 그런 드라마가 나오면서 이제 조금 주목이 되고 있는데 그래도 사실은 뭐 천팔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사이에 이제 그 군대가 어떤 모습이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많은 사람들이 공백으로 느끼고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조선군 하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포졸 있잖아요.
그렇죠.
예, 벙거지에다가 짧은 창 들고 예, 짚신 신고 다니는 여기에서 사실은 대한제국 하면 이렇게 약간 서구식 군대 라는데 사실 중간에 있던 뭔가의 변화의 조짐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많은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가지지는 않고 있거든요.
음, 음.
좀 화면을 좀 보시죠. 네.
네네.
저기 그 시중에서 좀 구하기가 어려운 책이라 그냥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 건데 그 얘기했던 대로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이십 세기 초반까지 우리가 좀 공백으로 여겨, 여길 수 있었던 조선시대, 조선의 군제들에 대해서 나와 있죠.
그 오히려 그 잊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예.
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뭐 그런 거긴 한데 역사라는 게 반복되지 않으려면 아픈 역사일수록 더 치밀하게 봐야 돼요.
음.
맞습니다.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시대가 우리가 좀 재미없고 아프고 뭐 별일 없다 그래, 그, 별일 별로 보고 싶지 않다고 그냥 우리가 넘어간다면 그런 일이 또 벌어지지 말라는 게 보장할 수는 없거든요.
예. 음.
그런 문제에서 말씀드린 거고, 최근 그냥 그 군사 복식사에 대한 얘기를 앞부분은 귀여운 인형처럼 돼 있어서 그냥 이제 그 삼국시대부터 네, 그다음에 이제 뭐 신라시대까지의 얘기 이제 그림들이 나와 있고요.
그렇죠.
음흠.
본격적으로 시작됐던 거는 이제 병인양요
음.
병인양요,
때부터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병인양요 때 이제 조선군 포수, 그다음에 특히 이제 신미양요 때 그 면제
신미양요.
면갑. 아, 면제배갑.
배갑이라고 그러는 그 옷을 입었던, 네, 근데 그 방탄 효과는 나쁘지 않았는데 옷이 너무 두꺼워갖고, 그리고 이제 그 신미양요 벌어졌을 때 한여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당시 사진 보면은 병사들이 이 갑옷을 많이 착용하고 있지는 않았다고 그래요.
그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에서 다른 건 다 불만이 많고 총기도 불만 많았는데
네네.
옷은?
그 옷, 그, 그, 이 지금 그 방탄 옷이라고 그러나요?
면, 네네. 면제 배갑이죠.
하여튼, 예, 면제 배갑 이거는 좀 처음, 처음 제대로 좀 구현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고증을 제대로 좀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그 천팔백팔십 년대 들어와서 이제 그 조선 군제가 변하기 시작해요.
음,
왜냐면 이제 개방, 개항이 되기 시작하면서 신형 총기와 군제들이 들어와서 가장 유명했던 게 이제 이때 그 유명한 신식군대, 왜별기라고 불렀던 이제 신식군대였는데 이 복장들이 굉장히 특이해요.
음흠.
그러니까 이제 뭐 바지라든지 이건 예전 복장 그대로인데 이제 군복이라는 게 이제 뭐 두루마기나 이런 거에서 이렇게 단추가 달린 군복으로 바뀌고, 근데 이제 모자가 이제 이, 저도 모자는 여기서 처음 봤는데 전통적인 벙거지랑 비슷한 재질은 똑같은데 약간 신사모 비슷하게 변형이 돼요.
음.
그게 이제 서구식의 군모를 조선식으로 좀 받아들인 형태가 아닌가.
음,
예, 고요.
아마 몇 장 없는 그, 그 사진에서 보셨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예.
그 다음에 또 한 번 혁명적인 변화가 나는 게 많은 사람들이 정말 모르고 있는데 천팔백팔십이 년에 임오군란이 터지면서 사상 처음으로 청나라군이 이제 그 한성에 주둔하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천팔백팔십사 년에 갑신정변 때 이제 사실상 청나라군이 개입을 하게 되면서 이 청나라의 영향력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세져요. 그래서 이때 그 애송이, 예, 원세개였죠.
그랬었죠.
원세개가 조선을 좌지우지할 정도로. 예, 그 다음에
음.
음,
또 마음에 안 든다고 고종을 폐위시킬 계획까지 세울 정도로 사실 나가면서 이 조선군의 개혁 자체가 청나라식으로 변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그때 친군이라고 부르는 이제 그 군제를 청나라식으로 바꾸거든요.
음. 친군,
예, 친군형이라는 군형으로 바꿔서 다섯 개 군형을 두는데 복장이라든지 무기 상태가 거의 청나라식이에요.
소위 말해 오군영이죠, 오군영.
왜냐면은 네, 오군영인데 이게 어, 뭐 오군영 체제 자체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사진에 나오는 복장, 특히 이제 청나라군 하면은 가, 가슴팍에 뭔가 동그란 게 붙어 있잖아요.
오군영.
그렇죠.
이게 사실 장표라고 부르는데 소속 부대 같은 게 나와 있거든요. 요 복장 그대로 입어요.
근데 이게 안타까운 게 요거에 대한 자료 사진이 정말 희귀해요. 많지 않아요.
어.
그리고 시기도 짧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근데 이분은 책에서 이렇게 다뤘다는 거는 어디서 이렇게 찾은 걸까요?
어, 그죠. 공부를 많이 하, 그 사실은 우리나라 무장 무기라든지 갑옷 중에 상당수가 유럽에 많이 가 있어요. 함부르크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박물관이라든지, 그다음에 여기 그 이제 이 친군형 청별기라고 불렀거든요. 이 청별기의 옷이 하나 팔십 팔십 년도인가에 이제 하나 발견이 되거든요.
그렇죠.
이런 것들 가지고 이제 계속 자료를 찾은 거죠.
예, 지금 보니까 전쟁기념관보다 훨씬 이쪽 자료 잘 돼 있네요.
네.
전쟁기념관에는 없어요.
압도적으로.
이, 이런, 이, 이, 요 시대 때가 완전히 없어요.
없죠. 예.
어, 지금 책값 올라가는 소리 들립니다. 예.
못 구한다니까요.
있는 총, 있는 총 같은 거는 뭐 다 뭐 이상한 거 들고 와가지고 막 아무거나 막 다 끼워놓고 그런 판이라.
<laughs> 네, 네. 사실 요 때는 그냥 청나라 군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믿을 정도로 돼 있었죠.
그러네요, 진짜.
이게 이제 천팔백팔십 년대 후반까지는 그대로 영향력이 갔다가,
음.
하여튼 그 끌려갔던 흥선대원군도 어떻게 보면 이게 청나라 사람인가 할 정도의
네. 네. 네, 네, 네.
아, 그렇게 돌아왔어요?
복장이었었어요.
그때 우리가 입었던 마계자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 청나라 복식 영향을 좀 받은, 예, 거였죠.
그때 그랬죠. 음, 음. 그렇죠. 네.
예, 그 다음에 결정적인 변화는 이제 천팔백팔십 년대 후반이 되면서 청나라의 영향력이 서서히 사라지는 기미가 보이고 이제 일본의 영향력이 이제 다시금 이제 전면으로, 네, 네.
아, 그렇죠.
청일전쟁이 이제 나오는 거죠.
네, 청일 전쟁이 이제 여-, 일본의 영향이 그 직전에 강해지기 시작하니까 그러면서 복제상에 좀 변화가 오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아는 신식군대 이제 좀 시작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이 책 보시면은 사실은 군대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어, 동학농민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뭐 죽창 들고 있는 모습만 보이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왜냐면은 경군이랑도 교전을 벌이고 가-, 전라 감영군이랑도 교전을 벌였기 때문에 무장이 뭐 백 퍼센트, 백, 백 퍼센트 다 뭐 죽창이랑 낫만 들고 있었던 건 아니었거든요.
아니죠.
그렇습니다.
네.
예.
그, 그 에스비에스 드라마 녹두꽃이, 예, 그냥 뭐, 이렇게, 저, 고증을, 노력을 안 한 건 아니고 상당한 노력을 했는데, 뭐 여러 가지 제작비 여건상 뭐 불충분했지만, 그래도, 어, 제가 동학, 동, 동민 운동을 다룬 그 드라마나 영화 중에서
아, 여기서 또 한번 나오나요? 네.
가자.
가장 고증을 잘했다고 봐요.
어, 맞습니다.
예.
그리고 뭐 드라마도 굉장히 잘 만들었죠.
지금, 지금, 지금 방영 중인가요, 지금?
끝났죠.
지금 끝났죠. 좀 관심을 가져줬어요.
아, 아니, 제가 봤거든요.
와, 네.
음. 봤어요.
끝났습니다.
네, 봤다고요.
네.
<laughs> 아,
<laughs> 아니, 말씀을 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또 변화가 이제 청일전쟁이 한번 다시 벌어지게 되면서 이제, 어, 청일전쟁에서 이제 일본군이 승리하게 되면서 이제 일본의 영향력이 다시 이제 강해지게 되거든요.
예. 네.
그러면서 이제 모양이 변화, 묘하게 독일 쪽을 닮아가요.
음,
왜냐면은 일본 육군의 롤모델이 바로 이제
그렇지.
음.
독일이었기 때문에 그때 보면 이제 피켈하우베라고 부르죠.
독일.
이제 위에 뾰족한.
아, 그렇죠. 예. 꼴뚜고.
네, 이게 살, 머리가, 예, 머리가 작은 서양 사람들한테는 좀 어울리는데 머리가 큰 동양 사람들한테는
칠레 이런 데도 있잖아요.
아우.
조금, 예, 안 어울리는.
아, 지금 뭐, 동양인은 좀 머리가 크니까.
네. 머리가 크죠.
네.
크죠.
네.
아무래도 두상이 크죠.
그때는 더 컸죠. 네.
약간 이상했겠다, 진짜.
네.
그죠?
네.
네.
약간 그런 옷들 차림이고 옷이 전체적으로 약간 검정색으로 변하기 시작해요. 이제 일본 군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면서.
아, 그러네요. 예.
네.
옛날에,
보호색이네요.
검정색이란, 그러니까는 지금 위장색이라는 거는 사실은 이제 전쟁을 전제, 이제 뭐 숨어 있거나 은폐 은폐 전제로 했는데 요 시기까지는 뭐냐면 라인 배틀의 영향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화약 연기라든지 막 이런 거 때문에 그때는 숨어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편이 어디 있는지 확인해야 되거든요.
맞죠. 예.
그러니까 색이 오히려 눈에 굉장히 잘 띄어야 돼요.
그 미스터 선샤인에서 그 고종을 호위하던 그런 그 지금 우리 그 군대를 떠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아, 지난 시간에 이제 뭐 총을 그럼 제가 농담 삼아 스카 십만 정, 에이치케이 사일육 십만 정 이렇게 했을 때 안 된다고 했, 했던 가장 좋은 전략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그 처음에는 청나라 영향, 그 다음에 일본, 그 다음에 러시아, 그다음 미국 이런 식으로 영향을 받다 보니까 총기가 뒤죽 박죽이 돼버린 거예요.
뒤죽박.
음, 엄청난
아,
네, 그렇다.
박물관이 돼버렸지.
탄도 안 맞고
네, 네.
탄이 다 안 맞죠, 심지어.
그래서 처음, 네, 그래서 뭐 일본식의 무라타 소총부터 뭐 마우저, 그다음에 뭐 심지어 베-, 프랑스 베르당 소총, 뭐 여기저기 다 들어온 거예요.
예. 그야.
그냥 되는 대로 샀구나.
네, 되는 대로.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장이 이렇게 엉망이 되다 보고 또 문제가 만약에 이 탄을 우리가 그냥 만들었다면 그나마 나았는데 대한제국 시기 내내까지 이 총알에 대해서 제대로 생산을 못하게 돼요. 그런 문제가 생기니까 사실은 뭐 실제 전력에 비해서 전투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뭐 당장 총알도 총마다 다 다른데 하다못해 총알이라도 통이라도 수입을 했으면은 그러니까 수, 주문할 때 이 총알을 맞춰달라는 식으로 해야죠.
네. 그렇죠.
총알이라도 통화를 했으면은 그나마 괜찮은데 그것도 아니에요. 다 다른 규격으로 들어왔어요.
아이,
이제 뭐 난리 나는 거죠, 이제.
그 당시 기술력이 없었어요?
없죠?
그리-, 그리고 이제 뭐라고 하지? 기술력을 도입할 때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차근차근 차근 했어야 되는데 이제 눈앞의 일만 이제 급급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네.
근데 고종이 그 나름 그런 필요성은 느꼈지만 어찌할 바를 몰랐죠.
제대로 안 된 거죠. 네.
막,
여-,
워낙 모르던 시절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막 들이왔죠.
여기 보면은 근데 군복만 있는 게 아니라 당시 제복들, 그러니까 이제 우체부라고 했던 체전부, 그다음에 뭐 순검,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러시아 어학당 교련복, 그다음에 사립학교 남녀 교복이 나오는데 그냥 두루마기인데 여기 되게 특이한 게 있죠. 여, 여, 여학생인데 두루마기 치마 저고리가 다 빨간색이에요.
어?
완전 위아래 다 빨간색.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냐면 집에 가서 안 왔거든요.
응?
집에 가서 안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화학당에서 대표적인 사례인데 학교에
아,
아,
있다가 집에 뭐 방학이라든 집에 가면 시집 가야 된다 그래서 안 돌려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빨간색 체육복, 이 빨간색 교복은 뭐냐면 국군으로 보면 이게 체육복 있잖아요.
아,
체육복 색깔이 왜 괴상한 색이냐면 우리끼리 그랬잖아요. 탈영 방지용이라고. 쪽팔려서 도망치지 못하게.
아,
그런 것도 있고 당시로선 여학생이라는 게 굉장히 독특한 그런 거니까 이런 식으로 눈에 띄는 옷을 네, 집어넣죠.
그 옷을 입고 있는 자료 사진은 본 적이 없는데.
왜냐면 옛날 흑백 사진이라 찍어도 안 보여요.
어, 어,
어떻게 알지 그러면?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냥 빨간색이 겠거니.
문헌 자료들이 있는 거죠.
몰랐었어, 이거는.
아,
그래서 지금 아마 이화학당 박물관에 가면은 그 교복이 이제 빨간색 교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화학당.
네. 그러니까 이제 예전 자료 사진을 봤을 때 그 부분을 좀 생각하셔야 되는 게 지금은 사진 찍는 게 휴대폰이라든지 아니면 뭐 영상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아무 때나 찍을 수 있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순간 찍을 수 있었던 반면 이 시기에는 흑백 사진에다가 대부분 사진들이
음.
그렇죠.
연출용 사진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되죠. 네.
음, 디카 나오기 전엔 필카는 정말 사진 한 번 찍는데 신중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저는 또 하나 이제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천팔백구십사 년에 이제 강화도에 통제영 학당이란 게 생겨나요.
그냥 뭐.
이게 이 뭐냐면 대한제국 해군 이제 육성을 하는 거예요.
통제영. 회사.
지금은, 네, 지금은 이제 진해가 중심지인데 당시는 우리나라 전체가 이제 하나의 나라였기 때문에 강화도가 중심지였거든요.
음.
그래서 강화도에 이제 그 해, 해군을 양성할 수 있는 학당을 만들어서 영국 정부한테 이제 위탁을 해요. 그래서 영국 장교랑 하사관이 와서 교육을 하려고 했는데 그 뭐라고 하지?
음.
일본 측이 계속 방해를 해요.
방해하겠죠, 아무래도.
왜냐면 저기 대한민국 대한제국 수군이 야, 육, 해, 수군이 이제 그 강력해지면 일본은 결국 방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흐지부지, 예, 됐던 사례가 좀 있었습니다. 좀 안타까운 게 이때 제대로 육성이 됐다면 좀 어떻게 될지 몰랐던, 예, 이런 사죠.
그 참 안타깝죠. 예, 예.
어쨌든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청일전쟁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일본 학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청일전쟁의 시작을 일본군이 이제 경복궁 점령한 데부터 시작하거든요. 그 전투 사례에 대해서 잘 안 나와 있는데 여기에 대한 얘기들이 좀 잘 나와 있죠.
근데 그거는 요새는 찾아보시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요.
아, 네네네.
예.
어,
많이 저 발굴도 했고, 예.
네네네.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는 총, 그 다음에 이제 군모에 대한 이런 변천 과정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벙거지에서부터 제가 얘기했던 약간 신사모 같은 스타일, 그 다음에 피케라우베, 뭐 이런, 네, 그 다음에 이제,
어허. 피케라우베. 아, 이게 우리한테도 있었다는 게
다시 한번 이렇게 종합 정리를 또 했군요.
네, 네, 그죠.
새롭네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캐피라고 불러서 외인 부대들이 쓰던 모자 있거든요. 네,
캐피.
음.
그런 스타일의 모자까지 이렇게 뭐 나와 있습니다.
참.
청취자 여러분들이 안 보셔서 그렇지 이 책이 굉장히 말씀은 그렇게 하는데 너무너무 쉽게 돼 있어요.
네.
굉장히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좋고 그 거의 지금 보니까 그 천구백칠 년
잘 되어 있네요, 진짜. 예.
네, 네.
전까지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잘 모르던 시대 있잖아요.
예.
천팔백팔십, 천팔백팔십 년 이제 그다음에 이십 세기 초반까지의 이제 군제 복식사에 대한 얘기들이 나와 있죠.
그렇습니다. 안타깝게 에, 뭐 그 여러 가지 그 사건으로 해서 그 군대가 해산되고 그때부터 뭐 의병 활동이 시작됐고 뭐 우리 봉오동 전투 전에 다루었지만 아마 이렇게 민감했던 우리 그 슬프지만 민감했던 시기에 내용인데다가 또 굉장히 특이하고 꼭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 소개시켜 주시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어, 하신 것 같아서 너무
네, 네.
아하.
재밌게 잘 들었어요.
정말 재밌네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제가 팁을 하나 드린다고 말씀드릴 게 뭐냐면, 책은 이제 못 구하죠.
예.
안타깝지만, 하지만 여기 나왔던 우용곡이라는 분의 블로그가 있어요.
음, 음, 음.
네,
아.
아, 여기 나와요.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뭐 여기처럼 상세하게 설명은 안 돼 있지만 여기 나와 있던 상당수의 그림들을 보실 수
음.
야, 이 책값
있습니다.
아.
네, 네.
내려가는데요, 또?
오케이.
아니, 이제 책값은 이제 저기 판매용이
책값 내려가요, 또?
책은 책대로 어떤 가치가 분명 있는 것
아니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같아요.
네, 네.
예, 올라갔습니다.
예.
내려간 게.
네, 그리고 이게 희귀본이죠. 네, 제가 가지고 있는 희귀본 중에 가, 정우성 씨 사인북 이후에 가장 희귀한 책입니다. 네.
오.
언제, 몇 년도 사인? 비트 시절.
어, 저, 아니요, 저기 부천국제영화제 때, 네?
내 사인도 미리 좀 받아놔. 아닌가? <laughs>
<laughs> 부천국제영화제 때 이제 받은 사인이 있죠.
네.
네. 그런 측면이라 사실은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도움이 좀 되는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좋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잘 모르는 시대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좋네요.
그럴 때 되면 뭐 중요한 논문이라든지 책도 중요하지만 이런 식의 이미지라는 게
음흠. 네.
아, 너무 좋네요.
사실은 굉장하고, 그다음에 또 모던 스나이퍼 시리즈처럼 여성들의 이제 주인공이 됐기 때문에 약간 어두침침하고 이런 느낌도 좀 안 줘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랬던 거라서 좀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또 나머지 반응이 좋으면 또 책으로 만들 가능성도
그렇죠, 예.
오케이.
있으니까. 네, 네.
음.
이런 책이 나올 때 반드시 꼭 소개를 시켜주세요.
어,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죠.
예, 너무 재밌게.
예.
다음에도 저 혼자만 보고,
좋습니다. 예.
아, 그러셔요. 그러셔요.
네, 저 혼자만 하고
예.
아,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소개를 하고.
예.
얄미워 죽겠어. <laughs> 지금 얄밉다.
<laughs>
자, 청취자 여러분, 어, 오늘은, 어, 개항.
네. 네.
예, 우리말로 이제 개항이죠.
네.
개항이라는 책, 아주 굉장히 희소성이 있는 책인데, 어, 좋은 설명과 함께 소개를 시켜주셨습니다. 정 작가님이. 자, 다음 시간에는 도움 더 좋은 책으로, 어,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과 지금 인사를 나눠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네, 너!